바닥을 도안대로 가로 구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해서 삼십 개가 나오고요. 세로도 삼십 개가 나온 다음에 완성을 다 하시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자, 뜨는 사람에 따라 조금씩 정사각형이든 직사각형이든 모양이 달라질 수는 있으니까 떠서 그냥 바닥을 뜬 다음에 실을 잘라주세요. 그리고는 빠지지 않게 위로 이렇게 빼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옆판을 뜰게요. 자, 옆판을 보면 제가 여기 세 실을 연결해서 뜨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이쪽 여기다가 꼭 해주세요. 구멍이 첫 번째 구멍 끝에 말고 여기 옆에다가 사슬을 떠서 올라가시면 돼요. 자, 세 실을 걸 때는 여기 도안에 있는 자리는 여기하고 같은 자리예요. 여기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으셔서 잘라뒀던 실을 끌어와서 빼주세요. 그럼 이렇게 뺀 다음에 다시 왼손에는 뜰 준비를 해주시고 똑같이 기둥코 세 개, 그리고 무늬에 들어가는 사슬 두 개 더, 그리고 옆에 칸에 한길 긴뜨기, 사슬 두 개, 그리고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, 또 바닥을 뜨던 것처럼 똑같이 한길 긴뜨기 위에는 한길 긴뜨기, 사슬뜨기 두 개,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모서리를 뜰 건데요. 모서리는 기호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. 한길긴뜨기 두 개를 같은 자리에 뜨라고 돼 있죠. 그럼 여기까지, 지금 저는 여기까지 떴거든요. 그럼 사슬 두 개를 더, 더 뜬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같은 자리에다 뜰 거예요. 자, 사슬뜨기 하나, 두 개를 뜨고 여기 모서리 부분 있죠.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어서 그냥 구멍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다시 사슬 두 개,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 더, 방금 떴던 그 자리에 하나 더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럼 도안하고 똑같이 기호가 지금 나온 거예요. 한길긴뜨기, 사슬 코 두 개, 한길긴뜨기. 다시 사슬뜨기 두 개를 뜬 다음에 여기다가 뜰 거예요. 이제 여기는 한길긴뜨기가 아니고 기둥을 올렸던 자리기도 하고 한길긴뜨기니까 음, 모서리까지 뜨고 사슬 두 개를 뜬 다음에 어, 찾기는 힘들지만 여기 사슬 기둥코 위에 있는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요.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를 뜨고 여기다가 바늘을 두 줄씩 걸어서 떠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주시고 사슬 두 개, 그리고 여기 정확히 코는 아니지만 한 줄만 이렇게 걸면 바늘이 늘어지거든요. 요쯤에 적당히 바늘에 두세 줄이 걸리게끔 떠주시고요. 그리고 다시 여기. 자, 그 다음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면 꼭 사슬 두 개를 떠주시고 여기다가 또 모서리는 뜰 거예요. 모서리는 그냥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, 사슬 두 개, 다음 한길 긴뜨기, 그리고 사슬 두 개, 여기도 한길긴뜨기 떴던 그 자리 마주보고 있는 여기 기둥이 있던 그 자리에다가 같이 떠주시면 돼요. 사슬 두 개, 사슬 두 개, 그리고 또 여기 사슬 한 줄에만 걸어서 떴으니까 여기 이렇게 구멍이 생기거든요. 거기다가도 길긴뜨기, 사슬 두 개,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. 바닥을 뜨고 난 다음에 옆판은 한 단만 떠주시면 뜨기 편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사슬 두 개, 그리고는 또 모서리가 왔어요. 모서리에서는 그냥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, 사슬 두 개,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. 그리고는 꼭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요. 또 여기 옆부분이라서 코가 정확하지 않거든요. 여기다가 바늘에는 한 줄만 걸리면 실이 늘어지니까 꼭 두세 줄이 걸리게끔 이렇게. 긴뜨기, 사슬 두 개, 길 긴뜨기.
자, 또 모서리에 왔어요. 모서리에는 사슬 두 개를 뜬 다음에 모서리에 한길 긴뜨기를 뜨고 사슬뜨기 두 코, 그리고 그 자리에 한 번 더 한길 긴뜨기, 그리고 사슬 두 개를 뜨고 이제 바닥뜨기에는 없었던 빼뜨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보면 코가 보이시나요? 사슬뜨기를 떴던 코들, 한길긴뜨기의 머리코는 여기에요. 이 두 줄. 그러면 무늬 두 개를 살려주시고 세 번째 칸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여기는 기둥 떴던 하나, 둘, 세 번째. 아래에서 봤을 때는 자, 잘 보시면 하나, 둘, 세 번째고요. 여기다 빼뜨기를 했을 때 한길긴뜨기 머리코를 지나고 무늬에 있는 두 코를 살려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빼고 빼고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빼뜨기의 방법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둥코 하나, 둘, 세 번째 코. 기둥코에 빼뜨기 하실 때도 이렇게 한 줄만 걸면 코가 늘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두 줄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빼고 그 다음에 끝까지 빼주시면 가방 옆판의 일 단이 지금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그러면 이 단도 마찬가지로 올라가 볼까요? 기둥코, 세 코, 그리고 무늬에 들어가는 사슬 두 코. 항상 시작은 옆판은 사슬뜨기 다섯 코예요. 그리고 바늘에 실을 걸쳐서 그 위에다가 한길 긴뜨기, 사슬뜨기 두 개, 한길 긴뜨기, 사슬뜨기 두 개, 그리고 한길 긴뜨기, 뜨기 두 개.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가방 옆판을 떠주시면 돼요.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에 그냥 사슬 두 개, 여기다가 이제 모서리지만 두 개 떴던 자리에 그냥 똑같이 사슬 두 개 위에는 사슬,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에는 한길긴뜨기, 사슬 두 개. 코가 늘어나거나 줄지 않고 옆판을 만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계속 돌아가서 떠주시면 돼요. 한 단 다 뜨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일 긴뜨기, 사슬 두 개. 제가 초, 초반에 가방 오픈했을 때 너무 도안 요청을 많이 하셔서 만든 도안에 조금 오류들이 있었거든요. 지금 다시 받아주시면 이제 오류 없이 뜨실 수 있어요. 바늘 사이즈며 이게 처음 제가 전달받은 내용이랑 달라서 내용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다시 받아주시면 되고요. 어, 니팅쌤 블로그라고 검색하셔도 나오실 거고, 어, 인스타그램에 링크도 걸어뒀어요. 이렇게 계속 사슬뜨기 두 개와 한길긴뜨기가 반복이에요.
자, 이 단도 다 뜨고 나면 사슬뜨기 두 코까지 마무리한 다음에 여기도 네모칸이 있죠. 이 단. 그러면 머리코는 여기고요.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, 두 개 무늬를 살려준 다음에 여기다가 두 줄, 기둥코 하나, 이렇게 봤을 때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에 두 줄을 걸리게끔 여기 가운데다가 바늘을 쏙 집어넣어서 빼고 빼고 빼뜨기 해주시면 두 단만 떠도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. 그럼 이렇게 하면 원하는 높이까지 뜨실 수 있거든요. 삼십이 단까지 가방에 떠져 있고요. 더 실이 남아서 높이 뜨시고 싶으면 더 뜨셔도 되고, 어, 땀 길이가 길어서 바-, 너무 가방이 크게 나오면 좀 줄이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옆판을 몇 단 뜬 다음에 가방끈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